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름이와
지리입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또 돌아왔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오늘 카메라 이 균형 잠자리입니다.
오늘 할 거는요. 요 까만 게 있으니까 이게 균형이 잡혀서 이게 균형 잠자리래요.
제가 학교에서 만들어 왔거든요. 근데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이 코에다가 여기 코 있죠? 이 코에다가 검지에다 한번 받쳐볼게요. 웬만하면 이렇게 툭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세우면은. 근데 이거는 이렇게 안 떨어지고 이렇게 돼 있어요. 신기해요. 그쵸? 저 이거 다 만들고 해봤는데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대박. 신기하죠, 여러분? 윙윙윙윙.
네. 이게 이제 원래는 제가 이 몸통, 이 날개하고 얼굴하고 이렇게 따로 되어 있고, 이 꼬리도 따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까만색 위에 제가 덧붙인 거거든요. 이것도 따로 자르라고 같이 되어 있고, 그래가지고 이거랑 제가 이거랑 이거랑 이은 거거든요. 이렇게 풀로 이거 이렇게 이었어요. 그리고 여기 위에 까만 것도 따로 잘라가지고 위에 모양이 맞는 대로 붙였는데, 이 까만 것 덕분에 이렇게 쓰는 것 같아요. 이게 코 아니면 얼굴 주위로 이렇게 받쳐주면은 이렇게 쓰더라고요. 되게 신기해요.
신기하죠?
되게 신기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너무 끄는 거 아니에요?
그러게요. 죄송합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안녕.